여기 보세요. 김치.
티 없이 맑은 표정으로 해맑게 웃으면서 사진을 찍어요. 주위 사람 시선은 하나도 신경 쓰이지 않아요. 혀를 내밀며 메롱을 하거나 미간 사이를 잔뜩 찡그리거나 때론 장난스럽게, 때론 귀엽게, 때론 엄마한테 도촬을 당하며 다양한 표정, 다양한 포즈로 마음껏 사진 촬영을 즐겨요. 45도 얼짱 각도로 셀카를 찍어요. 이제 막 셀카에 맛들린 시기예요. 내 핸드폰이 없으면 엄마 핸드폰, 아빠 핸드폰으로 신나게 사진을 찍어요. 눈은 최대한 크게, 볼은 한껏 부풀리며 나의 귀여움을 과시해요. 화면에 여백이 없이 내 얼굴이 꽉 차게 찍는 게 포인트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V는 빼먹을 수 없어요. 내 얼굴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기기 시작해요.
자, 이마도 못생겼고, 눈도 못생겼고, 여기도 못생겼고, 여기도 못생겼고, 얼굴도 너무 크고, 진짜 별로야.
그런 부분은 손이나 스티커로 가려줘야 해요. 입을 가리거나 볼살을 가리거나 눈을 내리깔아요. 혹은 내 얼굴의 반쪽만 나오게 찍어요. 표정은 절대 웃으면 안 돼요.
웃으면서 좀 찍어라. 화났니? 아, 웃는 모습 못생겼어.
사진에서 웃는다는 건 무척 오글거리는 일이에요. 단체샷 찍을 땐 얼굴 전부 가리기 필수. 남이 볼 땐 누가 누군지 모르지만 우리는 다 알아요.
은지, 지연이, 해나, 수연이, 나. 잘 나왔다.
그렇게 찍을 거면 왜 찍는 거냐고 하지 마세요.
이럴 거면 사진 왜 찍는 거니? 응?
어른들은 모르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제법 성숙해진 나는 사진도 성숙하게 찍어요.
와, 옛날에 사진 왜 이렇게 찍었지?
더 이상 사진으로 흑역사를 만들지 않을 거예요. 이젠 내가 어느 각도가 예쁜지, 어떻게 찍어야 인생샷이 나오는지 수년간의 경력이 쌓여 잘 알아요. 찰칵, 찰칵 여신샷을 찍어요.
됐다. 이제 공부해야겠다.
하지만 예전만큼 셀카를 많이 찍진 않아요.
어? 너 지금 이쁘다. 사진 찍어줄게. 아, 싫어, 싫어. 찍지 마.
물론 남이 찍어주는 사진도 싫어요. 인스타 감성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하늘을 찍고 굳이 읽지도 않는 책을 찍어요. 이제는 내가 찍은 인위적인 셀카보단 남이 찍어주는 자연스런 사진을 원해요.
나 사진 좀 찍어주라. 아니다. 너 말고 나 사진 좀 찍어줘.
아, 물론 아무나 찍어주는 사진은 안 돼요.
다리까지 다 나오게.
카메라는 아래에서 위로, 핸드폰을 몸쪽으로 기울여서 최대한 다리는 길게, 얼굴은 작게 찍어줘야 해요.
나 움직일 테니까 계속 찍어.
도촬을 당한 듯 최대한 자연스럽게 찍히기 위해 왔다리 갔다리 움직여요. 풍경이 좋은 곳에선 나보다 배경에 포커스를 맞춰서 찍어요. 전신샷, 반샷 등 다양한 구도로 찍지만 내가 새로 산 명품백이 잘 나오게 찍는 건 안 비밀.
자, 찍습니다.
어금니까지 다 보이도록 활짝 웃으면서 찍어요.
하나, 둘, 셋.
셀카는 잘 찍지 않고 단체 사진이나 누군가 나를 찍어주는 사진만 찍혀요.
아유, 영희 엄마. 얼른 와, 얼른 와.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여행 가서 한 컷, 등산하다 한 컷, 나들이 가서 한 컷.
잘 나왔어? <laughs> 봐봐.
가끔 찍힌 사진을 보다가 어느새 늘어난 주름 때문에 흠칫 놀라기도 해요.
어디 보자. 어머, 어머, 세상에. 아유, 언제 또 이렇게 눈가에 주름이. 아유, 속상해.
괜찮아요. 주름이 있어도 우리 눈에는 충분히 아름다워요.